안녕하세요. 달개 조충만입니다. 강아지 미용 정말 꼭 해야 할까요? 단모종은 미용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셨다면 지금 이 영상 끝까지 꼭 보셔야 합니다. 미용 하나로 강아지 삶의 질이 달라지고 스트레스와 문제 행동까지 생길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리고 얼마나 자주 해야 해요? 라는 질문에 답을 드리려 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우리 아이 미용 루틴 오늘부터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도움이 된다면 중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이런 꿀팁 알고 싶다면 구독도 잊지 마세요. 강아지 건강, 심리 안정, 보호자 스트레스까지 줄여주는 미용의 진짜 역할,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우리가 머리를 감고 손톱을 깎고 피부를 관리하듯 강아지도 미용이란 루틴이 꼭 필요해요. 그냥 예쁘게 보이기 위한 게 아니라 사람과 다르게 온몸에 털이 있는 강아지에겐 건강과 직결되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미용이 필요한 이유 5가지 말씀드릴게요. 피부병 예방, 엉킴 방지, 발바닥 털 관리, 귀청소, 눈 주변의 털 정리. 결국 이 모든 건 예쁨이 아니라 아이의 건강과 안전을 위한 필수 루틴이에요. 그리고 이건 장모종, 단모종 상관없이 모든 아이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강아지마다 털 길이, 피부 상태, 생활 환경이 다 다르기 때문에 미용 주기는 딱 정해진 답이 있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기본 가이드는 있습니다. 단모종과 장모종으로 나눠서 볼게요. 장모종은 보통 4주에서 6주 간격, 털이 금방 길고 잘 엉키기 때문에 미용을 놓치게 되면 피부에 곰팡이, 염증이 생기기 쉬워요. 그리고 단모종은 안 해도 될 것 같다 라고 많이들 생각하시는데요. 사실은 피부 청결, 발바닥 털 관리, 귀 청소 등으로 6주에서 8주 간격으로는 미용이 꼭 필요합니다. 겉보기보다 내부 관리가 핵심이에요. 그리고 미용실을 자주 바꾸면 아이는 큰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사람도 낯선 미용실에 가면 어색하잖아요. 강아지도 마찬가지예요. 같은 이유로 샴푸도 자주 바꾸면 안 됩니다. 피부에 맞지 않으면 가려움이나 심지어 탈모까지 생길 수 있어요. 한 가지 샴푸를 계속 사용해야지 아이의 피부 상태를 체크할 수가 있고, 만약에 샴푸를 바꾸려면 전문가의 상담을 거쳐서 바꾸는 게 안전합니다. 특히 예민한 강아지는 샴푸를 바꾸는 것도 영향을 줄 수 있으니 더 신중해야 합니다. 이것까지 신경 쓰기 힘드신 분들은 자극이 덜한 샴푸를 사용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강아지는 사람처럼 사회적 적응을 필요로 하는 동물이에요. 미용실, 미용사, 제품 전부 익숙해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적응이 쌓일수록 아이의 스트레스는 줄고 미용도 훨씬 편안해져요. 그러니까 미용 주기는 간격만큼 환경의 일관성도 중요하다는 거, 이 점 꼭 기억하세요.
우리 아이가 건강하게 그리고 스트레스 없이 지낼 수 있도록 미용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거 잊지 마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 달아주세요. 우리 아이 미용 함께 천천히 바꿔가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